발자욱TV 진영수입니다. 해가 중천에 떴습니다. 활동하여서 건강을 관리해야 됨을 다시 한번 더 느껴봅니다. 나이 들어가면서 계단이 없는 집에서 살아야 됩니다. 나이 젊어서는 옥상도 좋고 잔디를 밟으면서 그 계단을 밟을 수 있는 힘이 있는데 나이가 익어가면서 문턱도 없애고 계단이 없는 집에서 살아야 됩니다. 노인들을 보면은 최고 무서운 게 계단을 잘못 디뎌서 헛디뎌서 넘어져서 고관절이 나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고관절이 나가면 그때부터 문제가 발생합니다. 전원주택을 살더라도 계단이 없는 곳에서 살고 주변 환경도 계단을 없애야 됩니다. 전원주택을 살더라도 나이 칠십 넘어서는 계단이 없는 곳에서 노후를 맞이해야지 문제가 되는 경우를 많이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공원에 가면 건강한 사람들로 눈에 보이지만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분초를 다투는 사람도 있고 자기 관리를 잘못해서 젊은 나이에도 건강을 잃고 사경을 헤매는 사람이 있습니다. 익어가면서는 노인주택은 계단이 없고 문턱이 없는 공을 제자리에 놨을 때 굴러가지 않는 곳에서 거주해야지 됨을 노인들을 보면서 다시 한번 더 느껴봅니다. 나이 익어가면서는 계단과 문턱이 없는 평평한 곳에서 거주해야 됨을 다시 한번 더 느껴봅니다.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